지구상에서 가장 큰 육식동물 중 하나로 길이는 이 미터가 넘고 몸무게는 최대 오백사십 킬로그램까지 나가죠. 북미 회색곰, 알래스카 불곰과 같은 과입니다. 하지만 아시아에서는 갈색곰으로 불리죠. 주로 숲과 들에 서식합니다. 이들은 온갖 환경에서도 무엇이든 먹으면서 살아남는 진정한 잡식동물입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의 발톱 덕분에 흙을 파서 뿌리, 벌레, 열매를 찾아냅니다. 때로는 동물 시체를 찾아다니기도 하고 인간 마을의 쓰레기 더미를 뒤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먹이를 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갈색곰은 물고기도 잘 잡고 사냥도 잘합니다. 곰은 뒷다리로 서서 주변 먹잇감의 냄새를 맡습니다. 뛰어난 후각을 활용해 일 점 오 킬로미터 밖의 냄새도 감지합니다. 어깨축지에 튀어나온 부분은 전부 근육입니다. 이 근육 덕분에 앞다리가 엄청나게 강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뛰어나갈 수 있습니다. 경마용 순종마와 같은 속도입니다. 사촌인 회색 곰처럼 갈색 곰도 한 방에 커다란 먹이를 때려눕힐 수 있습니다. 곰은 대부분의 시간을 먹는 데 씁니다. 일 년에 일곱 달의 겨울잠을 버티기 위해 충분한 지방을 저장하는 것이죠. 먹이를 구하기 위해 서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사람까지도 위험해집니다. 갈색 곰은 다치거나 놀라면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하기 전에 대개 특이한 행동을 보입니다. 으르렁대거나 달려드는 척하죠. 침입자가 경고를 놓치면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물론 경고 없이 공격하는 동물도 있습니다. 마카크 원숭이입니다. 조금 웃기게 생겼지만 이 영리한 장난꾸러기에게는 위험한 면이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공격적인 원숭이이기 때문이죠. 영역 보호를 위해 싸울 때면 유혈 사태까지 벌어집니다. 상대는 같은 원숭이만이 아닙니다. 인간의 영역까지 들어와서 싸우기도 하니까요. 이들의 자연 서식지는 아시아 곳곳에 있는 인적이 드문 열대림이나 맹그로브 늪지대입니다. 마카크 원숭이는 인도 북부에 많이 삽니다. 전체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 인구가 밀집된 이곳에 삽니다. 매일 백 명 정도가 원숭이에게 물립니다. 흉터를 남기고 병을 옮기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합니다. 키는 육십 센티미터도 안 되고 몸무게도 팔 킬로그램이 채 안 되지만 때로 덤벼들면 무시무시합니다. 먹을 것을 찾아 사람 있는 집에까지 들어옵니다. 그러다가 사람의 목숨을 해치기도 하지만 보통은 음식만 훔치고 물건을 부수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성가신 마카크 원숭이를 힌두교의 원숭이 신인 하누만의 화신으로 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순례자들은 원숭이들이 사원에 찾아오기를 바라며 열매나 견과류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원숭이들은 다음 식사가 배달되기를 기다리며 망을 봅니다. 이런 일이 일상이 되면서 원숭이들은 더 과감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더욱 공격적이 되었죠. 십이 밀리미터에 이르는 날카로운 이빨은 살을 뚫고 갖가지 질병을 옮깁니다. 광견병과 살모넬라균 같은 것들을 옮기죠. 도심 지역에 사는 마카크 원숭이의 숫자는 늘어나고 있습니다.